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로 동화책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제작할 에이아이로 동화책 만들기는 학생들의 창의적인 사고를 발전시키고 디지털 콘텐츠 제작 능력을 향상시켜 줄 것입니다. 또한 동화책 제작 과정을 통해 스토리텔링의 기본 요소를 이해하고 에이아이 기술 활용 방법에 대해 터득할 것입니다. 가장 먼저 선생님께서는 동화책을 만들 학습 단원을 정해주신 후 학생들의 모둠을 구성해 줍니다. 모둠별 주제가 중복되지 않도록 패들렛 또는 잼보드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교사는 선정된 주제를 확인하여 모둠별 주제가 중복될 경우 조정해 주시고 주제 선정이 올바른지 피드백을 제공하여 주제를 구체화시킵니다.
이제부터 에이아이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 전문 인공지능 챗봇인 챗지피티 또는 국내에서 개발된 챗지피티 포 기반의 에이아이 플랫폼인 뤼튼을 활용하여 시나리오의 초안을 작성해 봅니다. 웹 브라우저의 검색창에서 뤼튼을 입력합니다. 뤼튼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가운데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창이 있습니다. 원하는 목적을 선택하세요 라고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검색하기와 에이아이 이미지, 에이아이 과제와 업무가 있습니다. 저희는 에이아이 검색으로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처음 들어가면 파란색으로 로그인이라고 뜰 겁니다. 로그인을 하셨다면 에이아이 검색하기에서 프롬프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란 어떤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명령어 또는 질문을 의미합니다. 에이아이와 대화할 때 주로 사용하는 텍스트 기반의 지시사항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프롬프트 작성 시 에이아이에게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동화 줄거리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선생님께서는 학생들과 만들고 싶은 학습 주제를 정해주세요. 예를 들어 학급 내 질서 지키기 또는 분리수거의 중요성과 같은 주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제를 정한 후 프롬프트를 작성하도록 합니다. 당신은 한국의 동화 작가입니다. 뤼튼에게 너는 한국의 동화 작가야 라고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페르소나를 부여했습니다. 보시면 어떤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지시하고 있죠. 그리고 답변의 포맷도 열 페이지 분량의 동화로 작성해 달라고 써져 있습니다. 포맷까지 정해준 다음에 검색하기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뤼튼과의 대화가 시작되었고요. 뤼튼이 저의 질문에 맞춰 글을 쓰고 있습니다.
보시면 복사하기가 있습니다. 복사해서 한글 파일에도 한번 복사 붙여넣기 해 놓을까요? 뤼튼으로 작성한 동화의 줄거리를 모둠별로 이야기해서 정리를 합니다. 내용이 맞지 않는 부분이나 다르게 바꾸실 내용이 있다면 모둠별로 이야기해서 수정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미지를 제작하기 위해 레오나르도 에이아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누르시고요. 회원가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레오나르도 에이아이는 오픈 에이아이 회사에서 제작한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 플랫폼입니다. 사용자가 텍스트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generative 에이아이 플랫폼이죠. 무료 회원으로도 생성한 이미지를 상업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매일 무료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백오십 개의 토큰을 제공합니다. 가운데에 Image Creation, 이미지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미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왼편에 있는 preset은 레오나르도에서 제공하는 모델을 선택하는 설정입니다. 스타일과 밝기 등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저는 컨셉 아트를 선택해 볼게요. 그 밑에 보시면 프리스타일이 또 있고요. 여기에서 세부적으로 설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Generation mode가 있는데요. Fast 선택 시 에이아이 이미지를 생성하는 속도가 빨라지고 퀄리티 선택 시 생성되는 이미지 퀄리티에 더 중점을 두는 설정입니다. 이 메뉴에는 다이아몬드 모양이 있죠. 유료 기능입니다. 그 아래에 Image Dimensions 메뉴가 있는데요. 생성하는 이미지의 비율과 해상도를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십육 대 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래에는 이미지의 크기가 나와 있죠. 해상도, 라지 사이즈는 유료입니다. 그래서 미디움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Number of Images는 몇 개의 이미지를 생성할 건지 나와 있습니다. 네 개가 만들어지고요. 그 아래에 어드밴스드 세팅이 있는데요. 프리셋과 프롬프트의 상세 설정을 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어드밴스드 세팅은 주로 네거티브 프롬프트를 사용하고 부정 프롬프트는 생성 시 원하지 않는 이미지의 내용을 키워드를 넣어 생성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생성된 이미지에서 빼고 싶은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에이아이가 아직까지 한글을 해석하는데 어설픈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파고 사이트를 열어서 우리가 원하는 프롬프트를 영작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뤼튼도 이미지 생성이 가능하지만 레오나르도보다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번거롭더라도 레오나르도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써볼까요?
이 그림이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아래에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업사이클 이미지 아이콘이 있습니다. 업사이클은 말 그대로 이미지의 화질, 선명도 등을 업그레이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업사이클 하지 않고 바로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동화의 열 개의 장면을 제작 후에 다운로드 받습니다. 이번에는 동화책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서 북 크리에이터를 검색합니다. 회원가입을 해 주시고요. 새 라이브러리 만들기를 한번 눌러 보시고요. 라이브러리에 이름을 저장해 줍니다. 북크리에이터의 장점 중에 하나죠. 협업을 할 수 있고요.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라이브러리 추가하신 다음에 라이브러리에 들어가시면 학생들이 들어올 수 있는 초대 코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초대 링크를 학생들이 보고 들어가면 이 라이브러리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와서 작업을 하면 학생들도 다음에 로그인 했을 때 바로 이 라이브러리로 들어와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새 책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책의 레이아웃을 먼저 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지를 가로 사이즈로 그리게 했으니까 사 대 삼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작업했던 이미지를 한번 불러와 볼까요? 내 컴퓨터에서 업로드, 이미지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클릭해 보시면 크기를 키울 수 있죠? 여기 텍스트를 이용해서 글을 쓸 수 있습니다. 행복한 질서 나라, 볼드, 이탤릭, 밑줄 이런 걸 할 수 있고요. 폰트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북크리에이터는 여기 플러스 모양에서 앱을 가보시면 캔바가 있습니다. 캔바로 연동해서 디자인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캔바로 연동해서 이동해 보고요. 기존에 캔바 아이디가 있다면 로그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페이지가 불러와지지 않고요. 여기에서 다시 이미지를 가져와야 합니다. 텍스트에서 이런 효과를 적용해서 제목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 후에 다시 Add to Book 해서 돌아가면 적용이 됩니다. 적용된 걸 볼 수 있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삼 페이지가 끝이죠. 여기서 플러스 누르시면 페이지를 계속 추가할 수 있고요. 보시면 한쪽 면은 그림을 넣고 한쪽 면은 동화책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겠죠? 역시 동화책 본문 글자도 캔바에 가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성하시면 이미지와 글자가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전자책으로 만들면 이렇게 보여질 겁니다. 상단 메뉴 중에 쉐어 메뉴가 있습니다. 이 메뉴를 클릭하시고 전자책으로 다운받기 하시면 이펍 확장자로 저장이 되고요. 인쇄하기에서 다운로드 하시면 피디에프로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동화책 만들기 수업 학생들과 재미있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